혜택은 크지만 적용 시 주의해야 하는 조세제한 특례법상의 세액 감면과 공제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용증대 세액공제입니다. 추가 고용 인원당 700만원에서 1,100만원까지 최대 3년간 계속해서 세액공제가 가능하며 한도까지 세액공제를 사용하지 못할 경우 5년간 이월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 매우 강력한 세액공제 제도입니다. 다만 인원수 산정과 요건 검토, 사후관리 등 법률 검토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력을 받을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보험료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추가 고용된 근로자의 실제로 부담한 사업자 부담분 4대 보험료의 일정 배율만큼을 2년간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사회보험료 세액공제는 고용증대 세액공제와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과 함께 중복 적용이 가능합니다. 고용증대 세액공제와 동일하게 혜택은 크지만 세밀한 법률 검토가 필요하므로 이 역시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적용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은 중소기업의 창업 기반 조성을 위해 창업 초기 단계의 기업에게 세액을 감면해주는 제도로서 해당하는 기업의 법인세와 소득세를 5년간 50%에서 100%까지 세액 감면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동일 업종으로 과거에 사업을 한 적이 없어야 하며 기존 사업자의 자산을 상당 부분 인수하는 경우 양도한 사업자와 동일한 사업을 할 경우에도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이 감면 제도는 청년 창업, 벤처 창업, 신성장 서비스업 창업, 고용 위기 지역 창업, 소규모 창업 등 여러 유형이 존재하고 업종별 제한도 있습니다. 혜택이 큰 만큼 법령과 사안별 예규 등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역시 전문가의 조력을 받을 것을 추천드립니다. 연구 및 인력 개발비에 대한 세액 공제. 이는 연구소 설립과 연구부서 설립 시 연구개발에만 사용된 인건비 및 비용을 기준으로 세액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공제율은 연구 인력 개발비의 25%를 기준으로 기업 규모와 연구개발 유형에 따라 2%에서 최대 50%까지 사용액에 비례하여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빈번하게 적용되는 감면과 공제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한 가지 첨언드리고 싶은 말은 고용과 개발해주는 제도적 절세 혜택이 크다 보니 정확한 법률 검토와 사실관계 판단 없이 해당 법률을 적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정확한 세액공제와 감면으로 본세와 가산세를 사후에 추징당하는 사례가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절세의 기본은 가산세를 회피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 세법 역시 정도를 걷는 길이 결국은 가장 빠르고 안전한 절세에 이르는 길입니다.